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파주에 있는 청명다육입니다. 아, 완전히 얘는 음, 야생화를 보는 기분이에요. 아프리카 식물인데 어쩜 이렇게 꽃이 매일매일 피는지 하, 진짜 몇 달을 이루고 있어요 벌써. 와, 대박이에요, 대박. 이 몸통은 여기 몸통은 여기서 여기까지밖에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꽃이 올라와서 이렇게 화사한 꽃이 지금 몇 달째 피는데요. 봄까지 피워줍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 꽃대, 얘는 이름이 어, 오소나 레피도 카울리스입니다. 오소나 레피도 카울리스고요. 요렇게 사이즈가 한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 키는 요렇게 아주 한아름이에요. 한아름. 꽃이. 꽃이 한아름입니다. 여기 보세요. 꽃대가 엄청 많이 올라옵니다. 오소나 레피도 카울리스입니다. 아이 오소나 레피도 카울리스입니다. 여기 지금 저 저쪽 아이하고 목대는 비슷해요. 근데 이제 목대가 저거는 여러 개고 요거는 목대가 몇 개 안 되죠. 꽃대 올라옵니다. 이 아이는 구만 원 하고요. 키는 요렇게. 그리고 여기 요 아이 대박이죠? 엄청 많습니다. 목대. 요 아이는 십사만 원 하겠습니다. 오소나 레피도 카울리스입니다. 저 꽃핀 아이처럼 얘도 꽃을 엄청나게 피워줄 거예요. 이거 보세요. 꽃대 다 올리고 있죠? 이 아이는 수입 들어와서 뿌리 이제 내려가지고 얘 자리 잡은 거예요. 아, 밑에 뿌리 이렇게 내려오네요. 굉장합니다. 아주. 오소나 레피도 카울리스입니다. 어, 프로리페라입니다. 프로리페라고요. 사이즈가 한 십이 센티미터 이렇게 되죠. 사이즈 작지 않아요. 엄마가 이게 커요. 엄마가 크면 어, 멋진 모습으로 주변의 아이들 보세요. 자구가 진짜 엄청납니다. 요 아이는 팔만 원 하고요. 요쪽의 아이, 이쪽의 아이, 요 아이는 십만 원 하겠습니다. 어? 십이만 원인데 제가 할인해서 저번에도 십만 원에 팔았는데 십만 원 하겠습니다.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얘는 위에서 또 이렇게 옆에서만 봤죠? 또 위에서 이런 모습이에요. 서큐라텀이고요. 굉장히 사이즈 좋습니다. 요 아이는 갈 때 좀 털어서 갈 거예요. 사이즈가 엄청 좋, 엄청납니다.
서큐라텀 사이즈는 요렇게 이 밑으로 요로, 요렇게 통통한 게 이 밑으로도 많이 묻혀 있어요. 서큐라텀 이제 봄 되면 꽃이 굉장히 예쁘게 피죠. 보세요. 몸통이 굵기 여기는 구 센티미터, 밑에는 십이 센티미터 이렇게 되네요. 굉장히 통통합니다. 서큐라텀이고요. 키 뭐 화분 밑으로도 키가 있지만 삼십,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요 밑으로도 여기가 한, 아, 사분의 일 정도 묻혀 있어요. 요 아이 요만큼, 그러니까 한 칠, 팔 센티미터 더 묻혀 있어요. 사분의 일 정도. 삼분의 일보다는 사분의 일이 조금 이게 묻혀 있는 게, 그리고 이 통통한 게 이렇게 묻혀 있고 얇, 얇은 또 그 뿌리는 요 화분 끝까지 가 있어요. 얇은 뿌리는 예, 제가 이제 와서 방갈이 했기 때문에 알아요. 여기 화분 끝까지 가 있어요. 화분이 요렇게 한 이십 센티미터 키가 있는데 이 뿌리가 이 밑에까지 다 가 있어요. 굉장히 뿌리 좋습니다. 그리고 몸통도 또 자체가 엄청 통통하잖아요. 꽃도 또 예쁘게 피워주고, 수형은 요렇게 잘라주면서 키우면 돼요. 이게 수형은 이 농장에서 너무 위로 막 자라면은 잘라주는데, 잘라주면 옆에서 몇 개씩 또 나와요. 그러면서 아주 멋진 모습으로 자라준답니다. 가격은 십육만 원 할게요. 메두사예요. 유포르비아 속 아이 중에 이것도 비싸요. 가격대가 있는 아이인데 그래도 요 정도면, 요 정도면 몸통 보세요. 꽃 인심이 좋아서 일 년 내내 꽃을 피워줍니다. 요렇게 파비 메두사 구만 원 하고요. 사이즈는 십, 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여기도 꽃을 또 준비하고 있어요. 파비 메두사입니다. 또 이고요. 얘도 여름에 성장하는 줄 알았더니 지금 성장을 하네요. 좀 많이 자랐어요. 봉도. 오, 신기해요. 너무 예쁘죠? 어. 얘는 이 안에 밑에, 밑에 이렇게 밑에 몸통이 또 하나 있어요. 그 위에 이렇게 자구를 달고, 와, 요새 성장하네요. 여름에 성장을 멈췄다가 이제 저희가 여기가 온도가 맞아서 아마 그럴 거예요. 그래도 여기 다육이랑 같이 놨기 때문에 저희가 밤에는 여기가 사, 오 도쯤 돼요. 최하 온도가 사 도 이런 곳에서 키우니까 이제 이렇게 제가 온도 말하는 거는 어, 키우면서 참고를 하시면 돼요. 요 아이 사, 오 도에서 죽지 않고 이렇게 잘 자랍니다. 그리고 낮에 햇볕이 또 충분하고 제가 또 환풍기 돌려주고 여러 가지 뭐 원인 좋은 환경을 주지만은 그래도 여름에는 성장을 안 하더라고요. 어, 성장을 하면서 이렇게 예뻐졌네요. 봉두는 삼만 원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되겠습니다.
아, 요거 봐요, 요거. 아주 귀여워. 아주 귀여운 아이. 요렇게 생겼는데 요 위에 얼굴이 하나씩 붙어가지고 정말 신기해요. 봉두는. 스트리비아타라는 아이입니다. 꽃 피는 거 보세요. 스트리비아타. 이렇게 보시면 얘가 꽃대 위에서 이렇게 계속 꽃이 펴져요. 스트리비아타 꽃이 너무 예쁘네요. 요것도 아프리카 식물이고요. 밑에 보면 이렇게 목대가 있어요. 스트리비아타 요 아이 가격은 삼만 원 하겠습니다. 이렇게 목대가 좋습니다. 오살리스고요. 진짜 작죠? 소형종 아이입니다. 진짜 작습니다. 사랑초고요. 이파리가 사랑초랑 똑같이 생겼어요. 이게 한 이 점 오 센티미터 되네요. 오살리스 가격은 삼만 원 하겠습니다. 오살리스입니다. 이 아이는 헤르만투소 크리스퍼스, 헤르만투스 크리스퍼스라는 아이고요. 밑에는 뿌리는 하우시아 뿌리 같아요. 이렇게 삼 센티미터, 삼 점 오 센티미터 되네요. 가격은 어, 이런 가격이 안 써있지? 잊어. <laughs> 육만 원 하겠습니다. 이렇게 덴시플로룸이에요. 덴시플로룸. 얘도 꽃인심이 좋아요. 봄 되면 엄청나게 피어, 피어져요. 이 작은 아이들도 이렇게 생장점에서 다 꽃이 피어나요. 요런 아이는 만 원 하고요. 요쪽에 조금 사이즈가 큰 아이는 이만 원 할 거예요. 덴시플로룸입니다. 이렇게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요 아이는 수자나에입니다. 수자나에, 수잔나에 사이즈가 이렇게 되고요. 가격은 사만 원 하겠습니다. 얘는 햇볕이 너무 쨍데 놔뒀더니 작년에 성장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좀 그늘진 데로 옮겼어요. 그랬더니 얘가 더 활기차게 잘 더 움직이는 것 같아요. 햇볕이 너무 쨍쨍한데 뒀더니 뭐 죽거나 이런 건 아닌데 성장이 좀 더디더라고요. 이거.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이 아이를 경험을 지금 사 년차 하고 있는데 예전에 약간 반그늘에 뒀더니 엄청 잘 자랐던 걸로 기억나요. 여름에 성장을 하는 아이고요. 얘도 유포르비아 속 아이인데 꽃은 아주 작게 예쁘게 피워줍니다. 어, 요쪽 약간 반그늘에 뒀더니 그냥 햇볕이 농장에는 하루 종일 드는데 그네, 그래도 어, 오전 중에 들지 않는 곳이에요. 여기가. 요거 사만 원 하고요. 요쪽에 사이즈가 이제 큰 아이가 있어요. 근데 얘는 꽃이 폈어요. 여기 보이시죠? 꽃이 이렇게 펴 있고요. 아, 이 아이는 밑으로 뿌리가 엄청 날 것 같아요. 가격은 삼십만 원 하고요. 요렇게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하네요. 이게 목대는 이렇게 수잔나입니다. 얘도 그늘에 두니까 훨씬 더 애가 좀 뭔가 잘, 어, 활발해진 것 같아요. 여름에 성장하는 아이예요. 지금 얘는 겨울에는 조금 덜 성장해요. 아펜더 클라텀이고요. 여기 밑에 보면은 목대가 이렇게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름 때는 얘가 자요. 목대만 남아요. 자고 이렇게 겨울에 성장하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삼만 원 하겠습니다. 이쪽의 아이들도 아주 활발하죠. 얘는 여기가 목대가, 목대를 보여주려고. 목대가. 가격은 삼만 원씩 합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 먼로 철화예요. 먼로 철화. 여기에 쌩얼이 터졌죠? 음, 귀여워요. 아주 쌩얼이 요렇게 이제 어, 나와서 제가 영상을 한번 찍어 볼게요. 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여기도 이렇게 얼굴이 또 나와요. 음, 사이즈는 다 똑같아요. 가격은 만 이천 원 할 거예요. 먼로 철화예요. 먼로 중대품이고요. 사이즈는 요렇게 돼요. 멀로가 지금 색감이, 어, 빨가지 않은 이유는 얘는 겨울에 성장을 해요. 겨울에. 굉장히 통통하고 멋지죠. 아, 사이즈가 제법 커요. 십칠 센티미터. 요런 아이는 이만 원 하고요. 요쪽에 요거는 비쌀 때는 오만 원, 육만 원 했거든요. 근데 오늘 삼만 원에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음, 가져온 가격이에요. 그냥. 층을 보세요. 층을. 네, 여기 와서 저희 농장에 와서 또 많이 성장한 아이입니다. 요렇게 요런 아이 가격 삼만 원에 드려봅니다. 화분 사이즈가 십팔 센티미터 화분에 가득 담겼네요. 가득. 어, 좀 작은 아이.
예, 사이즈 한 십사 센티미터 되네요. 이 아이는 만 이천 원 하겠습니다. 작은 아이. 그리고 여기, 여기 아주 작은 아이. 요거는 제가 키우지 않고 이렇게 계속 이렇게 놔두는 거예요. 요거 한 구 센티미터 되네요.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아주 통통하고 이쁘죠? 얘는 오천 원 할 거예요. 여기 좀 작아도 요거보다는 작은데 얘는 묵은둥이 완전히. 요런 거는 만 이천 원 할 거예요. 음. 요, 요 아이는 토템풀이라는 아이예요. 어, 예, 많이 자랐네요. 아주 예쁘게. 토템풀. 통통하니 정말 멋있죠? 가격은 만 육천 원 하겠습니다. 토템풀이라는 아이예요. 윈저리입니다. 윈저리. 잎이 새로 나네요. 그죠? 잎이 새로 나고 있어요. 여기 이제 다 이파리 떨어졌었는데 요렇게 생긴 애는 어, 십만 원인데요. 와, 너무 예쁘다. 지금 저 나는 소리는 어, 물이 지하수 펌프 돌아가는 소리예요. 요 아이는 십만 원 하고요. 윈저리 아주 통통해요. 통통해. 그리고 요쪽의 아이는 십이만 원 하겠습니다. 사이즈가 이렇게 되고요. 수형도 멋있어요. 갈수록 아주 예쁘, 예쁘네요. 아주. 요런 아이는 이십오만 원 하겠습니다. 음, 사이즈가 이렇게 되고요. 몸통. 몸통이 굉장히 통통해요. 오돌토돌하니 멋있습니다. 봉옥이에요. 봉옥. 얼굴이 이렇게, 얼굴에서 꽃이 이렇게 펴요. 계속 펴요. 되게 신기하고 이뻐요. 꽃도 작지 않죠? 여기서 계속 순차적으로 나와요. 꽃이. 사이즈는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삼만 원이고요. 여기 여기. 요 아이는 이만 원입니다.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정도 돼요. 십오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많이 차이 나죠? 어, 사이즈가 제법 커요. 봉옥. 이 아이는 육천 원 하겠습니다. 팔 센티미터 되네요. 다 실생이에요. 팔 센티미터 됩니다. 검은 가시 강자 밭들입니다. 이렇게 사이즈 보면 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렇게 검은 가시 요거만, 이게 가시가 색감이 아 예쁘죠. 그리고 요쪽에 이게 곡자 배터리예요. 이렇게 기역으로 이렇게 가시가 기역으로 이렇게 나온다 해서 곡자 배터리 삼만 원 하겠습니다. 아 예뻐요 예뻐. 그리고 검은 가시 아닌 그냥 광자 배터리 여기 있네요. 여기 요 아이는 사만 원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다 실생이에요. 여기 단자 배터리예요. 단자 배터리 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요거는 사만 원 하겠습니다. 단자 배터리예요. 설량이고요. 꽃이 피기 시작했는데 향기가, 향기가 정말 은은한 향기가 아주 고급진 향기가 굉장히 많이 나요. 꽃이 지금 피기 시작한 지 한 달 넘었는데 한 개 피고 되게 오래 있다 또 피고 그래요. 한 삼, 사 개월 핀다고 그러네요. 가격은 칠천 원입니다. 뚝도 정말 사이즈가 다 좋게 크네요. 불뚝 진짜 사이즈 좋네요. 그죠? 사이즈 좋습니다. 불뚝. 이렇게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되고요. 몸통은 한 사 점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되네요. 가격은 오만 원 하겠습니다. 불뚝. 어, 불뚝 사이즈 좋네요. 진짜 많이 자랐네요. 가지고 온 지가 좀 되다 보니까 애들이 요 정도 크면은 이쁜데요. 가격 오만 원 하겠습니다. 낮이 한낮이 되니까 꽃이 더 예쁘게 피죠. 요 아이는 추곡이에요. 추곡. 사이즈는 이렇게 되고요. 몸통 육 센티미터. 실생이고요. 가격은 만 육천 원이고요. 요쪽에 또 요런 꽃도 있고요. 요런 색 꽃도 있고 그래요. 두 가지 꽃이 피네요. 거의 흰색 꽃에 가까운데 어, 요렇게 여러 가지 꽃이 피네요. 가격 만 오천 원이고요. 만 육천 원이고요. 여기 지금 진목 진짜 꽃 오래 가네요. 정말 진짜 오래 가네. 진목 삼만 육천 원이고요. 옆에 있는 아이하고 비교하면 사이즈가 이제 커요. 사이즈가 커서 가격대가 있는 것 같아요. 섬입니다. 이렇게 이제 꽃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가져왔어요. 이 아이는 만 육천 원이고, 아니, 만 육천 원이고요. 이렇게 십팔 센티미터 정도 돼요. 네, 이렇게 꽃대가 많이 올라온 아이로 드릴게요. 이제 꽃 보여주려고 하는 거고, 이렇게. 그리고 목대가 있는 아이는 좀 가격이 있어요. 이렇게 목대가. 얘는 육만 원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이즈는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꾸 이렇게 너무 많이 축축 처지는 거 좋으시면 놔둬도 되고요. 목대를 보고 싶으면은 이렇게 조금 잘라주면서 키워도 돼요. 가격은 육만 원 하겠습니다.